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월 11일 수요일입니다. 희망의 소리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요한일서 4장 1절 말씀을 마무리하고 4장 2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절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ἀγαπητοὶ μὴ πάντι πνεύματι πιστεύετε. 명령동사 현재 능동태 복수 2인칭입니다. 너희들은 모든 영을 믿지 말라. 오히려 ἀλλὰ δοκιμάζετε τὰ πνεύματα, 영들을 시험하라. 명령동사 현재 능동태입니다. 자, 믿지 말라와 시험하라가 명령동사입니다. Εἰ ἐκ τοῦ Θεοῦ ἐστιν, 하나님으로부터서 있는가? 너희들은 영들을 시험하라. 왜냐하면 πολλοὶ ψευδοπροφῆται ἐξελεύουσιν εἰς τὸν κόσμον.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세상에 나와 있다. 완료동사 능동태죠. ἐξέλχομαι는 ἐκ 전치사 플러스 ἔρχομαι, 오다 가다의 합성어입니다. 그러므로 완벽하게 와 있는 상태를 ἐξελεύουσιν으로 말씀하십니다. 자, 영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면은 그 하나님의 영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영이 아니라면은 거짓 선지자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한일서 4장 1절 어제 아침에 다 마무리하지 못한 부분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5장 18절로 20절 읽겠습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라고 번역된 원문은 ὅτι πᾶς ὁ γεγεννημένος ἐκ τοῦ Θεοῦ입니다. Ἐκ τοῦ Θεοῦ, 하나님으로부터서 γεγεννημένοι 되어진 모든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γεννάω 어근이니까 하나님에게로부터 태어남을 완료분사 수동태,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남을 받은 모든 자는 범죄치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그러면 죄를 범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에게로부터 태어남을 받지 않는 자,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간단합니다. 거짓 선지자는 누구냐? 하나님으로부터서 태어남을 받았느냐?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게 수동태예요. 내가 낳고 싶어서 낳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낳게 해 주셔야 돼요. 범죄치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이 부분은 한글 성경하고 원문하고 다르는데 정확하게 번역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남을 받은 자는 자기 자신을 지킴에, 이렇게 되겠죠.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하나님이 저를 지켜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남을 받은 자가 자기 자신 스스로를 테레이 지키기 때문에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한다, 이런 말씀입니다. 원문으로 읽을까요? ἀλλὰ ὁ γεννηθεὶς ἐκ τοῦ Θεοῦ τηρεῖ ἑαυτοῦ. ἑαυτοῦ는요, 자기 자신을 τηρεῖ 한다, 이 말씀입니다. 자, 어떤 자기 자신을 τηρεῖ 하느냐 하면은 ὁ γεννηθεὶς ἐκ τοῦ Θεοῦ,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남을 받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τηρεῖ, 간직하다, 지키다, 수호하다 하매 악한 자가 저를 ἑαυτόν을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하나님께 속하였고, 하나님께로부터 존재하고 온 세상은, 이 부분은요 꼭 눈여겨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신앙이 옳고 그름을 단번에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홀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en입니다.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그랬는데요. 처한 것이며라고 번역된 원문이 κεῖται입니다. 현재 동사예요. 저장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모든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저장되어 있다. 이 부분을 다른 성경에서는 이 세상의 주관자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탄, 악한 자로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 코스모스 세상은요, 두말할 필요 없이 악한 자에게 저장되어졌다, 간수되어졌다. 다르게 표현하자면 악한 자가 통치자라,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세상에서 세상의 것들을 좋아하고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는 삶을 산다라는 것은 악한 자 안에서 악을 추구하는 삶을 산다, 이렇게 해설 가능합니다. 뭐가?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저장되었으며, 이 말씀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가능하다면 원문으로 숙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의 하나님이요 영생이시니라. 여기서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남을 받은 자는 자기 자신을 테레요하고, 테레요하게 되면은 악한 자가 우리를 선도되지 못한다라는 말씀이에요. 여기 자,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저장되었으며, 이 부분을 어떻게 저는 주석을 했느냐 하면은, 온 세상은 거짓 선지자의 영역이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이렇게 영역으로 의역해서 주석했습니다. 진리의 영이 세상에 와서 살아난 너희는 세상으로부터 죽었다고 맞지요. 하나님에게로부터 태어남을 받은 자는 어디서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남을 받았나요? 세상에서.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남을 받은 자는 세상으로부터 죽었고, 성경은 단정적으로 말씀합니다. 세상에서 또는 세상으로부터 죽었다라는 것은 하늘들이 되어졌다라는 것이고 천국이 되어졌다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4장 1절 말씀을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요한일서 4장 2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2절 말씀.
요한일서 4장 2절 말씀 읽기 전에, 원문을 읽기 전에 <clears throat> 통합성경으로 가서 어제 아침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죠. 요한일서 4장 1, 2, 3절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창세기 1장 1절부터 14절, 죄송합니다. 창세기 1장 1절의 첫째 날, 곧 한날이죠. 이 부분을 완벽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 두 번째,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나의 나됨을 성경에서 확인되어졌다 한다면 요한일서 4장 1, 2, 3절 말씀은 자연스럽게 해결될 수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제 아침에 요한복음 1장 1절로 5절까지는 제가 읽어드렸는데 오늘은 12절부터 한번 읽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됩니까? 영접하는 자예요. 이 영접하는 자가 곧 그 이름을 믿고 있는 자들 이렇게 되는데, 이 앞에 보면은 마귀를 영접하는 자는 곧 그 이름, 마귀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에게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도 읽을 수 있고요. 하나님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도 읽을 수 있고요. 또는 빛이나 말씀이나 사랑이나 이렇게 다른 단어들로 읽어도 전혀 손색이 없는데, 단 마귀를 영접하는 자는 이거는 문맥상 맞지 않죠. 그래서 원문을 보면은요, ὅσοι δὲ ἐλάβον이에요. ἐλάβον αὐτοῦ. ἐλάβον은 영접하다인데요. 누구를 영접해요? αὐτόν. 이 αὐτόν이 누구냐? 자, 맨 처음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 빛, 그 다음에 하나님으로 연결되어지는데 여기서는 선행사가 빛이에요. 곧 생명이죠. 빛을 영접하는 모든 자는 ἔδωκεν αὐτοῖς ἐξουσίαν τέκνα θεοῦ, 하나님의 자녀가 γενέσθαι 되어지는 권세를 그에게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영접하는 자예요. 그러면 이 영접을 어디다 영접합니까? 받아들이다, 수용하다인데, 내게 찾아오시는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가 되겠죠. 그러면 이 육체가 뭐가 될까?
그 다음에 13절 볼까요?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혈육으로서는 하나님에게로 나음을 받을 수가 없다. 오직 하나님께로서, 주권이 하나님에게 있죠. 하나님에게로서 태어남을 받은 자, ἐκ Θεοῦ ἐγεννήθησαν이죠. 이 부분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한일서 4장 1절에서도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ἐν σαρκί ἐλευρυθότα. 여기 볼까요? 요한복음 1장 14절 ὁ λόγος σὰρξ ἐγένετο, 이 부분이에요. 이거를 신학적으로 표현하기를 성육신 이렇게 표현합니다. 거룩한 분이 육신이 되어졌다. 성육신 이거예요. 그런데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부분을 어디로 연결해서 읽어야 된다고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십니까? 마태복음 1장 21절 요셉에게 하신 말씀이 사실화되어진 게 말씀이 육신이 되어졌는데 이분이 누구? 2000년 전에 마구간에 태어나신 예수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그런데 이 부분뿐만 아니라 창세기에서도 말씀하셨죠. 아브라함에게. 뿐만 아니라 창세기 1장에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그대로 사건이 이루어지고 사건이 되어진 그 결과로서 하나님이 선, 악, 빛, 어둠으로 나누신다, 이렇게 알고 계시죠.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된 이것은 2000년 전에 마구간에 태어나신 예수 한 분으로만 제한하지 말고 예수가 말씀이 사실화되어지는 것처럼 오늘날에도 우리 육신인 우리들에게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처럼 영접하는 자, 곧 내게 찾아오시는 진리의 영 또는 다른 보혜사를 영접한다면 엘라번이죠. 엘라번, 영접하는 자는 뭐가 된다고요? 믿는 자들이 되죠. 믿는 자라가 뭐가 된다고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는 다르게 표현해서 영접했던 그 말씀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2000년 전에 마구간에 태어나신 예수는 딱 이례적 사건이에요. 실질적인 사건. 그런데 이 예수가 말씀으로 사실화되어진 것처럼 오늘날에도 세상에 있는 마귀에게, 거짓 선지자들에게 저장되어 있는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를 파송하셨고, 이 예수를 믿는 자들은 죄로부터서 구속함을 받고, 죄로부터 구속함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진리의 영을 영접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것이죠. 말씀이 육신이신 예수가 이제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갔다가 아버지께로부터 진리의 영으로 우리들에게 찾아오시는데, 찾아오신 그분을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고요. 영접한 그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졌다. 이 말씀이에요. 반드시 이렇게 해야 돼요. 자, 여기서 철학자들이나 심지어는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올 선생도요. 도올 선생도 그분의 강의를, 성경을 많이 강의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부친이 목사님이시고요. 그런데 그분은 도올 선생은 공부를 엄청 많이 했어요. 이 철학자예요. 요즘에 그 이재명 대통령 당선하는데도 이러면서 막 그냥 강하게 메시지를 전하고 계시잖아요. 그분도 뭐라고 하냐면 말씀이 육신이신 예수를 뭐라고 얘기한가? 이게 그래서 이 부분은 탈도 많고 말도 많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은 2000년 전에 마구간에 태어나신 예수, 곧 요셉하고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태어나신 예수는 딱 이례적인 사건인데, 그것을 말씀이 육신이 되어졌다. 이 말씀이 육신이 사실화되어진 것은 육신인 우리들에게 진리의 영이 찾아오시면 우리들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이 자녀는 양자의 영을 받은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영을 받은 걸로 지금 우리들이 성경에서 말씀하셨다는 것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요한복음 1장 12절이나 14절, 그리고 요한일서 4장 2절로 4장 3절 말씀은 육신인 나에게 진리의 영이 영접되어졌는가? 영접되어졌다면 영접되어진 진리의 영 그리스도와 하나님, 이것은 다르게 표현해서 죽었었던 나에게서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고 말씀드렸죠. 영인 나와 그리스도가 하나로 말하여지는 것, 이것이 시인 호몰로게오입니다. 이게 바로 구원의 완성체다라는 것을 요한일서 4장 2절로 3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자, 요한일서 4장 2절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원문을 읽겠습니다. ἐν τούτῳ, 이것 안에서, 요한일서 4장 1절이죠. γινώσκετε, 현재동사 능동태냐 명령동사 현재 능동태냐, 여러분들 신앙에 따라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이 알았다 또는 우리들 너희 아 죄송 너희들은 알아라, 너희들이 알고 있다, 이렇게 되겠죠. γινώσκετε, 너희들은 알아라. 반드시 무엇을 알아야 되냐 하면 τὸ πνεῦμα τοῦ Θεοῦ, 하나님의 영은 이것 안에서 너희들은 알아라. 판 πνεῦμα ὁ ὁμολογεῖ Ἰησοῦν Χριστὸν ἐν σαρκὶ ἐλεύδοτα. 육체 안에, 완료분사 능동태이니까 와 있죠. 육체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ὁμολογεῖ, 시인하는 모든 영은 하나님의 영이다라는 것을 반드시 알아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ἐν σαρκί, 육체 안에, σῶμα가 아니에요. 그러면 이 부분을요, 다 바로 번역한 다음에 ἐκ τοῦ Θεοῦ ἐστιν, 하나님에게로부터 있다. 하나님에게로부터 존재한다. 육체 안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모든 영은 하나님에게로부터 나와서 ἐστιν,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ἐν σαρκὶ ἐλεύδο타를 어떻게 읽을 것인가?
하나님의 영이 어떻게 내 ἐν σαρκί 육체 안에 ἐληλυδότα 하는가, 이걸 알아야 되겠죠. 이걸 모르면은 요한일서 4장 1절 읽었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합니까? 자, 내게 찾아오시는 영을 영접하는 것, 또 그리고 다르게 표현하자면 뼈로 붙어서 살로 붙어서 먹고 마시고 그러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고, 이런 게 전부 뭐냐? 내 육체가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영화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다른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안에 존재하시는 그리스도는 당신의 살과 당신의 피를 우리들에게 공급하시고 내 육체에 있는 육신의 소욕은 그리스도가 가져가시는 거죠. 흡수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 육체의 육성이 얼마만큼 그리스도화 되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졌다 완료동사로 말할 수 있고, 말씀이 육신화 되어져 가는 과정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이제는 소망상 처음에 시작하는 그러한 관계성으로도 읽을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가장 요한일서 4장 2절 말씀에서는 자, 예수 그리스도ν ἐν σαρκί ἐληλυδότα, 이 사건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다른 성경에서는 이 사건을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하는 것을 알아야 되겠죠. 이것 안에서 하나님의 영을 알아라. 이렇게 알아라. 그러면 요한일서 4장 2절 다른 성경은 어떻게 번역되어졌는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개역성경 다시 읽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이것을 알아라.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보다는 육체 안에, 왜? σαρκί가 N으로 되어 있죠. ἐν σαρκί예요. 육체 안에 ἐληλυδότα 완료동사예요. 오신 것을 시인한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ἐκ τοῦ θεοῦ ἐστιν 하나님으로부터서 있다. 의역해서 하나님에게서 나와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현대 그들의 가르침이 성령께서 일러주신 것인지를 알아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가 실제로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라는 사실을 그들이 받아들이냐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이 사실을 받아들인다면 그들의 가르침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인정해도 좋습니다. 이거는 우리 육체 안에 말씀이 영이 하나가 되어지는 것보다는 개체 대 개체 관계로 분리해서 지금 현대의 성경이 번역되어졌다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영과 내가 일체 하나가 되지 않았다 한다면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비는 자가 되겠죠. 그러면 이 사람은 뭐예요? 세상입니까? 아니면 하늘입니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동 하느님의 성령을 알아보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은 모두 하느님께로부터 성령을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영을 너희가 이렇게 알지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으로 보다는 육신 안에, σαρκί 안에 오신 것을 시인하는 모든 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ἐκ τοῦ Θεοῦ ἐστιν. 원문으로 바로 읽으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요한일서 4장 2절에서 말씀하셨고, 요한일서 4장 3절은요, 한글 성경하고 원문하고는 차이점이 있어요. 이 부분은 4장 3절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교재로 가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아닙니다. 어떻게 읽어야 된다고요? 육체 안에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영이다. 한글 성경은 이렇게 표현되었습니다. 원어 성경은 육체로 오신 이 부분을 ἐν σαρκί ἐλεύθετο 완료분사 능동태이니까 와 계신 분이죠. 어디에? σαρκί 안에, 육체 안에 와 계신 거예요. 이것을 한글 성경은 육체로 오신. 그러면 이 육체가 누굴까? 내 육체라 한다면 내 육체 안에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와 계신데요. 완료분사예요. 와 계십니다.
와 계세요. Ἐν σαρκί ἐλειτρώθη 기록되어 있습니다. Ἐν 전치사를 무엇으로 번역한 사본도 있습니다만 아니라는 뜻으로 번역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이 부분은 육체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모든 영, 이렇게 읽어야 된다. 아시겠죠? 이게 바로 요한복음 1장 14절 조금 전에 제가 읽어드렸던 내용이죠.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는 우리 육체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왜 꼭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말씀하시는가? 이 부분은 꼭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나의 나됨을 다른 사람에게 알릴 수 있는 또는 확인해 줄 수 있는 존재성이 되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 예수께서 죽으시고 그리스도로 부활하셔서 우리 안에, 내 육체 안에 진리의 영으로 오신 상태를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는 우리와 같은 육을 가지신 분이므로 우리 안에 들어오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요한일서 2장 27절에서 확인합니다. 이 부분은 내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일서 4장 2절 말씀. Ἐν τούτῳ, 이것 안에서 γινώσκετε, 너희들은 알아라. 명령동사로 바뀌었습니다. 현재동사 능동태이죠. 그렇다면 알아도 되고 몰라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Ἐν τούτῳ 무엇이냐? τὸ πνεῦμα τοῦ Θεοῦ, 하나님의 영을 이것 안에서 너희들은 알아라. Πᾶν πνεῦμα ὃ ὁμολογεῖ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ἐν σαρκὶ ἐλειτρώθη. 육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 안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모든 영은 ἐκ τοῦ Θεοῦ ἐστιν, 하나님에게서 나와 있다. 이렇게 요한일서 4장 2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요 예배 때 뵙겠습니다.